잉글랜드 대표팀은 유로 2024 16강전에서 슬로바키아와 치열한 접전을 벌였다. 비록 연장전 끝에 2에서 1로 승리했지만 3-4자 팀의 활약은 팬들을 걱정하게 만들었다. 특히 해리 케인의 활약이 더욱 돋보였다. 형태. 많은 팬들은 해리 케인이 토트넘에서 빛날 수 있도록 도와준 손흥민과 같은 파트너가 있을 때만 진정으로 빛난다고 믿습니다. 클럽에서 케인과 손흥민은 끊임없이 서로 득점하고 도우며 완벽한 한 쌍을 이루었다. 하지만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는 케인이 비슷한 파트너가 없어 득점력이 크게 떨어지는 상황이다. 잉글랜드의 공격진의 약점은 조별리그 3경기에서 2골에 그쳤을 때 여실히 드러났다. 디펜딩 챔피언 이탈리아가 스위스에 패하면서 잉글랜드로 관심이 쏠렸지만 잉글랜드 역시 현재의 플레이 스타일에 확신을 갖지 못했습니다. 유로에서 잉글랜드 대표팀의 부진한 플레이를 보고 많은 전문가들이 손흥민과 한국 선수를 언급한 이유. 최근 잉글랜드 대표팀이 유로 2024에서 부진한 플레이를 보인 이후 많은 축구 전문가들이 손흥민과 한국 선수들의 이름을 끊임없이 거론하고 있다. 일부 축구 팬에게는 이것이 혼란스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분석을 더 깊이 파고들면 이 이유가 분명해지고 숙고할 가치가 있습니다. 먼저 토트넘 홋스퍼의 간판 스타 손흥민은 꾸준한 활약과 끊임없는 투지로 알려져 왔다. 클럽에서 뛰든 대표팀에서 뛰든 손흥민은 필드 위에서 늘 날카로운 공격 능력과 스피드, 결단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노력과 팀 정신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한편 잉글랜드 대표팀은 플레이 스타일의 불일치와 투지 부족으로 비판을 받았다. 세계적인 톱스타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호흡과 현장에서의 활약은 아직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 손흥민과 한국 선수들의 또 다른 강점은 다양한 상황과 플레이 스타일에 적응하는 능력이다. 손흥민은 윙 스트라이커부터 센터 포워드까지 공격 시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약하는 경우가 많으며 경기에서 돌파구를 만드는 방법을 항상 알고 있습니다. 그의 창의성과 상황을 빠르게 읽는 능력은 많은 전문가들이 영국 선수들에게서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한국 선수들의 팀워크와 전술적 기강도 많은 사람들이 언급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한국팀은 항상 감독님의 전술을 엄격하게 따르며 항상 팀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높은 결속력을 갖고 경기합니다. 이는 큰 자존심이 때때로 팀의 조화와 효율성에 영향을 미치는 잉글랜드 팀의 일부 개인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유로 2024에서 한국 선수 손흥민과 잉글랜드 대표팀의 비교는 기술과 전술의 비교일 뿐만 아니라 경기 정신과 규율의 비교이기도 하다. 손흥민과 한국 선수에 대한 언급은 축구에서 안정감, 투지, 팀 정신의 가치를 일깨워준다. 이것이 바로 잉글랜드 팀이 국제 무대에서 진정한 성공을 거두고 싶다면 배워야 할 것들입니다.
슬로바키아와의 경기에서는 잉글랜드가 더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슬로바키아가 조별리그에서 벨기에를 상대로 승리했고 역습적인 수비 플레이 스타일로 불쾌한 상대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조별리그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선발 라인업에 거의 변화를 주지 않았다. 쿠비 마이누의 등장만이 유일한 새로운 포인트이고 남은 공격진은 여전히 주드 벨링햄, 필 포든, 부카요 사카, 해리 케인이다. 강력한 스쿼드를 갖춘 잉글랜드는 경기를 지배했지만 슬로바키아가 더 위험한 공격을 하도록 허용했습니다. 전반 23분 케인이 먼저 기회를 잡았으나 헤딩슛이 슬로바키아 수비수에 막혔다. 불과 2분 후 슬로바키아의 이반 슈란츠, 아이벤 슈란즈가 바깥쪽 뺨을 톡톡 치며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슬로바키아가 선두를 차지한 후 공격적인 수비 스타일로 전환하면서 잉글랜드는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전반 50분 케인이 키에런 트리피어의 탈출을 위해 공을 열어준 뒤 포덴에게 크로스를 올려 골망을 갈랐으나 VAR 결과 오프사이드가 확인됐다. 잉글랜드의 공격은 스타가 많지만 산발적으로 플레이하고 날카로움이 부족하다. 전반 78분에는 케인이 골문 7m 앞에서 기회를 놓쳤다. 경기는 90분 플러스 5분까지 중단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주드 벨링엄 이 페널티 지역에서 자전거 킥을 쳐서 잉글랜드를 패배에서 구하고 경기를 연장전으로 보냈습니다. 연장전에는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아이벤 토니를 경기장으로 데려와 슬로바키아 수비에 대한 압박을 가중시켰습니다. 91분 토니는 케인에게 근거리에서 전술적인 헤딩슛을 내주며 점수를 2에서 1로 끌어올렸다. 그는 2골 이후 경기를 완전히 장악했고 슬로바키아에게 항의할 기회를 주지 않았다. 잉글랜드는 슬로바키아를 꺾고 유로 2024 8강에 진출해 스위스와 맞붙는다. 하지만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해리 케인의 전성기를 되찾고 팀 공격의 연계성을 높여야 한다. 한 가지 방법은 토트넘에서 케인과 손흥민이 협력한 방식과 유사한 솔루션을 찾아 공격에서 보다 효과적이고 강력한 연결을 만드는 것일 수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공격 듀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은 현장에서 특별하고 효과적인 조합을 만들어내며 많은 팬과 전문가들을 경외하게 만들었다. 두 사람 모두 개인적으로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함께 플레이할 때 놀라운 이해력과 조화력을 발휘합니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의 조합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두 사람 사이의 말없는 이해다. 그들은 서로의 생각을 읽는 능력이 있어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고 행동할지 정확히 아는 것 같다. 이는 조화로운 어시스트와 피니시를 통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스피드와 득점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케인이 공을 정확하게 패스할 때도 많았고, 반대로 손흥민도 케인이 상대 골망에 슛을 할 수 있도록 어시스트도 여러 차례 했다.
두 선수의 조화를 이루는 또 다른 요인은 유연하게 서로의 포지션을 교체하는 능력이다. 케인은 뛰어난 공격수임에도 불구하고 창조에 참여하기 위해 깊숙이 떨어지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 반면 손흥민은 빠른 속도와 민첩성을 바탕으로 측면에서 중앙으로 이동해 위험한 기회를 만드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유연성은 상대 수비진을 상대하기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 케인과 손흥민의 조합은 아름다운 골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최근 시즌 토트넘 홋스퍼의 성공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 그들은 서로 득점한 어시스트와 골수에 대한 많은 기록을 경신했고 팀이 프리미어 리그는 물론 유럽 대회에서도 경쟁력 있는 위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경기장 밖에서도 케인과 손흥민의 우정과 상호 존중도 중요한 요소다. 두 사람 모두 인터뷰에서 늘 서로를 칭찬하고 매 경기마다 끈끈한 유대감을 드러낸다. 이러한 우정은 팀 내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도 협력을 위한 견고한 기반이 됩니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의 조화는 축구에서 화합과 합의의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준다. 잉글랜드 팀을 위한 전술적 솔루션. 많은 팬들은 해리 케인이 토트넘에서 빛날 수 있도록 도와준 손흥민과 같은 파트너가 있을 때만 진정으로 빛난다고 믿습니다. 클럽에서 케인과 손흥민은 끊임없이 서로 득점하고 도우며 완벽한 한 쌍을 이루었다. 하지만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는 케인이 비슷한 파트너가 없어 득점력이 크게 떨어지는 상황이다. 확실한 해결책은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손흥민과 비슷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선수를 찾는 것이다. 좋은 후보자는 속도와 지능적인 움직임을 갖춘 라힘 스털링이 될 수 있습니다. 스털링은 케인과 함께 뛰었으며 공이 없는 움직임과 어시스트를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케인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전술적 계획을 바꾸는 것을 고려할 수도 있다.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는 대신 잉글랜드는 4-2-3-1이나 3에서 5-2로 전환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케인은 추가적인 스트라이커나 공격형 미드필더를 자신에게 가까이 배치하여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또 다른 해결책은 케인이 강력한 공중볼 능력과 마무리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높은 공과 크로스에 집중하는 것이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루크쇼 등 정확한 크로스가 가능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케인은 높은 공에서 득점할 기회가 더 많아질 것이다. 케인은 원거리 슛 능력으로도 유명하다. 따라서 잉글랜드 대표팀은 페널티 에어리어 밖에서의 슛 중심의 플레이 스타일을 구축할 수 있다. 메이슨 마운트나 필 포든과 같은 미드필더들은 케인이 슛할 수 있는 공간과 기회를 만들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요컨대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해리 케인의 활약을 최적화하려면 전술을 유연하게 조정하고 선수단에 적합한 조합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 이러한 솔루션은 케인을 빛나게 할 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공격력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